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특별히 영과 혼과 몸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사람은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영과 혼과 몸, 프뉴마, 푸슈케, 소마, 헬라말로, 영어로 spirit, soul, body, 영, 혼, 몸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은 몸이 있으니까 이 다섯 가지 감각기관 통해서 바깥 세계를 인식하고 알고 물질계를 인식하고 아는 거예요. 사람은 혼이 있으니까 자기가 누군지를 인식하고 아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광주 교회당 안에 들어와 있구나. 내가 누구구나. 그걸 인식하고 아는 것이 혼의 활동인 거예요. 그래서 혼의 활동을 쉽게 지정의 이런 활동인 겁니다. 여기 혹시 꽃이 있는가요? 아, 여기 있네. 꽃이 있네요. 꽃이구나 아는 것이 지에 속하는 겁니다. 꽃을 보는 순간에 야, 아름답구나 감정이잖아요. 그 다음에 저거 우리 집에 가져가면 좋겠다 의지가 발동하죠. 이게 다 혼의 활동인 거예요. 그 사람은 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이 있어. 영. 하나님이 영이신데 사람에게 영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영 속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속에 들어있고 영원한 세계를 갈망하고 찾는 것이 사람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왜 사람에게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겐 영이 있기 때문에 영 속에 영의 활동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영이 있기 때문에 성경이 없어도 누구든지 하나님 계신 걸 의식하도록 지어져 있는 겁니다. 자, 영의 활동 몇 가지 생각해 봅시다. 성경 로마서 일 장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영 속에 들어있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 찾는 마음입니다. 일 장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사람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하나님 알만한 것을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성경이 없어도 사람은 하나님 알만한 것이 사람 속에 처음부터 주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역교회 전도 집회를 갔는데요. 어떤 할아버님 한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비행기 추락사고에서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비행기 추락사고에 살아남기가 거의 불가능한데요. 그분이 말하기를 나는 이래봬도 신문에까지 나온 사람입니다 하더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니까요. 신문에 나왔다고 말입니다. 근데 그분이 얘기를 하는데요. 비행기가 추락할 때 자기 지은 죄들이 생각이 나면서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은요, 하나님 소리가 저절로 나오더랍니다. 하나님 나 좀 제발 살려주시고, 지금까지 잘못 살았는데 살려주기만 살려주면은 지금부터 마음 고쳐먹고 착하게 살 테니까 제발 살려달라고. 죽음에 임박하니까 저절로 하나님 소리가 나오더라 그 말입니다. 기적적으로 살았어요. 나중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구원시켜 주려고 아직까지 살게 해주셨다 하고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자, 하나님 찾는 것은 처음부터 사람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 알만한 것을 넣어주신 거예요. 저는 대학교 들어올 때까지 교회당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성경책이 있다는 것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알았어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강릉에서 하숙을 했는데요. 그 같은 하숙하는 그 학생 중에 한 사람이 빨간 책을 갖고 다니는 거예요. 옛날에는 책이 이렇게 빨갛게 칠해져 있었습니다. 뭐 이런 책이 있나 싶어가지고 친구에게 뺏어가지고, 같은 반 친구니까 뺏어서 후루룩 넘겨본 것이 처음이자 끝이었어요. 근데 하여튼간 뭐 이상한 책이 하나 있다, 그 생각만 했죠. 그러니까 대학 들어올 때까지 교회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제 입에서도 하나님 소리가 튀어나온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 도계 중학교를 다녔습니다. 탄광촌 도계 중학교. 살던 곳은 고사리라는 동네고, 먹는 고사리 말고 고사리라는 동네가 있어요. 아래 동네는 하고사리, 윗동네는 웃고사리, 저는 상고사리 살았는데요. <laughs> 이제 교통을 가는데 과거의 기차들은 창문 다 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무더운 여름날입니다. 학교를 마치고 이제 저녁에 기차 타고 내려오는데요. 너무너무 더워 창문들이 다 열려 있습니다. 그날따라 손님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자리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턱 앉았는데요. 어떤 어르신이요, 기차는 출발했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딱 보더니만 자리가 많은데요. 저한테로 오더니만 비키라는 거예요. 그 어른이니까 제가 비켜드렸죠. 비켜드리고 이제 건너편 통로 여기 앉았습니다. 하고 많은 자리 두고 제자리에 앉겠다고 뭐 앉으라 그러죠. 근데 기차가 이제 마교쯤 왔는데 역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누가 돌을, 던, 돌을 던졌는데 창문 열려 있으니 그걸로 뚫고 들어가서 제자리에 앉던 사람 이마에 정통으로 딱, 뭐, 딱 소리 나고 돌은 떨어지고 딱 들어봤는데 처음 딱 맞았는데 당장 피 나오는 게 아니고요. 딱 하고 조금 있으니까 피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다 놀랬죠. 그래서 얼른 차장 불러와서 응급처치하는데 저는 옆에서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안 믿었는데 저희 집안하고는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는 집안인데 하나님 소리가 튀어나오더라 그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 말한 대로 하나님 알만한 것을 사람 속에 주셨다는 말이 사실인 거예요. 사람 속에 있습니다. 영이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도록 지어져 있고, 이렇게 죄 짓고 살면은 내가 이렇게 하다가 벌 받는다는 생각을 항상 의식하도록 지어져 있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율법 없는, 성경책이 없는, 십계명도 없는 이방인, 우리가 이방인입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성경책을 안 배우고 십계명을 배운 적이 없어도 자기 속에 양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오, 십오 절에, 십오 절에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양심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내가 잘한 것에 대해서는 변명해주고 잘못한 것은 송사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 잘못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고 죽일 놈 살릴 놈 하고 욕을 하면은 기분은 나쁘지만 속에서 뭐라 그럽니까? 걱정하지 마라. 나중에 다 밝혀질 거야. 위로해 주잖아요. 변명해 줍니다. 내가 몰래 몰래 죄 짓고 사는데 다른 사람들이 모릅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입니다. 소꾸리 비행기 태워지면 기분은 좋은데 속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 나쁜 놈. 너 정말 착해. 너 그 죄에 대해서 벌 받을 줄 알아라. 찌르잖아요. 송사합니다. 내가 작은 죄를 지면 작게 가책이 생기고 크게 죄를 지면 크게 가책이 생기는 양심. 내게 양심이 있다는 건 누군가가 준 건데 누가 줬냐 그 말입니다.
부모가 줬느냐? 부모는 양심이 어디 붙은지도 모르잖아요. 부모가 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라면 다 양심을 가지고 있는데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사람이라면 사람은 다 양심을 가지고 있는데 양심이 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준 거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지구가 줬느냐? 지구는 물질이니까 줄 수 없습니다. 물질에서 인격이 나올 수 없고 양심이, 양심이 나올 수 없잖아요. 이 대우주는 하나의 물질이기 때문에 물질 자체가 인격과 양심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내게 양심이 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준 건데 뭐든지 줄 수 있는 분은 더 많은 걸 가지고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럼 전 인류에게 양심을 다 넣어줄 수 있는 분은 그분은 깨끗하고 선하신 분입니다. 배후에 무한히 깨끗하시고 무한히 거룩하신 절대자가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시고 인간을 책임적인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영 속에다가 양심을 장치해 두신 거예요. 가장 민감한 장치가 양심이라는 겁니다. 이 양심을 주신 이유는 십육 절에 곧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죽음 건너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양심에 죄가 다 기록이 돼 있고 양심은 내 증인으로 서게 된다 그 말입니다. 내가 해외에 가면 정확히 따라갑니다. 내가 지하실에 가도 항상 따라가고 나와 항상 동고동락하면서 나보다 도덕이 높고 나를 항상 지적하고 컨트롤하는 양심이 있잖아요. 양심이 증인으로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 예수님이 구세주인 동시에 심판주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자가 예수님이라는 거 아세요? 그래서 심판날 되면은 양심이 백일하에 다 드러내는데 양심만 잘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분명히 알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이거 한번 잠깐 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에 사람에게 여기에 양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도둑 이십칠 년 만에 참회 양심의 가책 백만 원 가져와 무릎을 꿇었다. 이십칠 년 전 소를 훔쳐간 사람이 소 주인을 찾아가 속값을 돌려주고 잘못을 빌었다.
이 양심을 누가 준 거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훔친 자전거 값 냅니다. 이십 년 만에 속죄. 십 대 때 자전거포에서 자전거를 훔친 삼십 대 남성이 이십여 년간 양심의 가책을 느껴오다 자전거 값과 속죄의 의미를 담은 돈봉투를 가게 주인에 건네주고 사라졌다는데, 구 년 전에 마을 선배를 죽여서 암매장했는데요. 구 년 전 죽인 형이 밤마다 꿈에 나타나 괴로웠어요. 결국은 자백했습니다. 성경이 없어도 사람 영속에 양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